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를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본문의 핵심 내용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대로 너희가 살아라. 그래서 이전의 방식, 이전의 삶의 방식을 다 버리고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앞으로 살아나가야 한다. 어제 총론적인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은 그 새로운 방식으로 새 사람이 되어서 구체적으로 사는 내용이 무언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대략 한 일곱 가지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간략하게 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첫 번째로 추구하라고 이야기한 것이 뭐냐 하면 거짓을 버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내용은 이제 십 계명에도 등장하죠. 제구 계명에 등장을 하니까 이 모든 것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도 잘 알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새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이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왜 거짓을 이야기하는가, 이게 되게 중요하죠. 보통 거짓을 이야기할 때 언제 이야기를 하냐 하면 그 거짓을 통해서 나한테 플러스가 되고 유익이 되고 무언가를 감출 수 있을 때, 그러니까 내가 어, 손해보는 건데 거짓말하지 않죠. 내가 위험해지는 건데 거짓말하지 않죠. 그러니까 내게 유익이 되거나 아니면 내가 안전하게 되거나 아니면 에, 내게서 무언가가 드러나야 하지 않는 것이 좋을 때 그때 거짓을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본문 속에서 어, 나를 위해서 거짓을 이야기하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너를 위해서 거짓을 이야기하지 마라. 그게 진짜 너를 위한 것이 아니다. 이 사실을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어, 본래는 나를 위해서 이웃을 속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 나를 위해서 이웃을 속이는 것이 너에게 진짜 복이 아니라 진짜 유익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이십오 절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를 속이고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을 선택하면, 즉 나에게만 이득되는 선택을 내가 하면 그와 내가 연결되어 있지 않고 단절되어 있다면 나한테는 플러스 그에게는 마이너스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 뭐냐면 그와 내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가 손해가 되고 내게 유익이 되는 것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결국 나에게 유익하지 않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결국 이건 뭐냐 하면 나만 유익하고 그가 손해보는 것이 우리 전체를 위해 좋은 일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결국 이 이십오 절의 내용은 뭐냐 하면 너를 위한 인생은 사실은 우리 모두를 위한 인생이라야 정말 좋은 거다. 우리 모두를 위한 인생이 아니라 너만 위하는 인생을 살게 되면 결국엔 그 너에게 유익이 되지 않고 너에게 손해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우리가 정직한 삶을 살아야 할 이유, 이웃을 속이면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아야 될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 내가 잘 되는 것이 우리 모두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나만 잘 되는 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도 잘 되고 나도 잘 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서로에게 좋은 거죠. 나만의 유익을 구하는 것은 좋지 않은 것이죠. 또 하나 우리가 살펴볼 것이 뭐냐면 이 거짓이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진실하시잖아요. 결국에 성도이고 교회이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그의 이웃들에게 그의 이웃들에게 거짓을 이야기할 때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사람의 존재, 그 사람의 거짓을 통해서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질 수 없다는 거죠.
거짓된 사람을 통해서 진실된 하나님이 전해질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거짓을 통해서 아무리 자신이 유익을 보고 이득을 얻는 사람이 된다 하더라도 그 삶 자체를 통해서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데 오히려 장애물이 되고 방해물이 되기 때문인 거죠. 결국 그렇게 살아갈 경우에는 어, 교회가 사람들에게 호감을 사기보다는 교회가 사람들에게 비호감을 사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 전도의 문이 막히게 되죠. 그러므로 너희가 거짓 증거를 하지 말아야 한다. 참된 것을 말아야 한다. 두 가지를 우리에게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진짜 좋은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가 바른 결정을 하고 바른 말을 하는 것이 결국 우리에게 좋은 거다. 왜냐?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지체이기 때문이다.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결국 내 말을 통해서 내 삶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내 삶과 내 말이 서로 다르다면 결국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관문이 되겠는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장애물이 되겠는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었는가를 본인에게 정직하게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죠. 관점을 바꿔야 하는 것 같아요. 나만 잘 되면 돼. 이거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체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함께 잘 되는 걸 원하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거짓이 아니라 정직이라는 거. 또 하나는 뭐냐면 내 삶과 내 언어를 통해서 어, 주님의 주님 되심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야 되는데 오히려 거짓을 통해서 음, 참으로 진실하신 하나님이 전해질 수 없죠. 결국 내 삶이, 내 말이 어, 내가 복음의 장애물이 될 것인가 아니면 복음의 통로가 될 것인가를 결정하죠. 그래서 이전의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바꿔야 한다. 어, 너만 위해서 사는 사람 되지 말고 모두를 위해 좋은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라. 그리고 복음의 통로가 되라. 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분노할 수 있죠. 어떤 일 때문에 화가 날 수 있죠. 이것은 감정적인 것이니까 분명히 이유 없는 화도 있지만 이유가 있는 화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 화를 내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분을 내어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화가 나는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런데 그 화난 상태에서 더 나가지 말라. 요걸 이야기하는 거죠. 화난 상태에서 죄를 짓지 말라.
다시 말하면 분노 때문에 내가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고, 분노 때문에 내가 가지 않아도 될 곳을 가고, 내가 분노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될 것을 말하고, 내가 분노 때문에 선택하지 않아도 될 것을 선택하는 일이 없게 만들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이 본문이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거 있죠. 화는 낼 수 있지만 그 화를 조절하고 그 화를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 생각을 잘 해보면 화 한번 확 내고 아, 뒤끝 없다고 딱 돌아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이 본문은 아, 그렇게 했을 때 화를 막 내고 뒤끝 없다고 돌아서지 말고 그 화를 내지 않도록 그것을 잘 조절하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계속해서 그 화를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화가 난 상태가 오래도록 지속되도록 만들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묵, 화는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계속 커지기 때문에 그래요. 분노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계속 어, 확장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우리 안에 있는 분노가 밖으로 표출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해가 지도록 분을 품고 있으면 어떤 사람이 되냐면 자신을 계속 누군가의 관계에서 위험한 사람이 되도록 놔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누구 걸리기만 해봐. 이런 마음을 품게 되는 날이 있잖아요. 그러, 그럴 때 애꿎은 사람에게 화풀이를 하게 되고, 그럴 때 내가 본래 화가 났던 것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건과 일 때문에 그 화를 그에게 모두 다 쏟아놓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것을 하지 말라는 거죠. 화는 날 수 있고 분노는 날 수 있죠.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직하게 허락하신 우리의 감정이잖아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도 화를 내실 때가 있잖아요. 그의 콧김을 불어 놓으면서 분노하실 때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지 말라는 건 뭐냐면 그것 때문에 다른 죄, 하지 않아도 되는 것 하도록 그 상태로 두지 말아라. 또 하나는 그 화가 난 상태로 오래도록 유지하지 말아라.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대부분 부모들에게 이게 해당이 되는 것 같고, 또 부부 사이에도 이 일이 해당이 되는 것 같고, 또 직장에서 일할 때도 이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화를 안 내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이 본문은 화가 날 수 있지만 그 화를 잘 조절하는 사람이 되라. 이것이 우리에게 훨씬 더 중요한 새 사람이라는 거죠. 어, 옛사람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어, 화가 나서 그것 때문에 다른 죄를 짓는 것이, 그것을 하게끔까지 분노를 계속 품게 하는 것이 옛사람일 거고, 새 사람은 그렇지 않도록 이 화를 잘 조절하는 사람이니까 결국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죠. 화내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화를 잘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해야 할 말씀인 것 같아요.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게 여지를 두지 말라는 거예요. 문간에 발을 들여놓을 틈을 주지 말아라. 일단 한 발을 들여놓으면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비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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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여지를 주지 말라는 거죠. 어, 간혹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시험을 당당히 맞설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어, 시험의 상황에 빠뜨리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무엇이 지혜로운가. 요셉을 좀 잘 묵상하고 생각하면 좋겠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나가게 한 이후에 요셉과 그녀만 있었죠. 그리고 요셉을 유혹하죠. 근데 그때 요셉이 했던 것이 뭐냐면, 내가 아, 내 주인의 아내의 유혹을 이길 수 있어. 아, 나는 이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있어. 이렇게 해서 그 자리에서 보디발 아내의 유혹, 유혹에 맞서서 그 유혹을 극복한 것이 아니었죠. 그것이 아니라 아, 그 자리를 떠났어요. 그 자리를 피했죠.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유혹을 이기는 사람, 그 자리에서 어, 죄에 빠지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거란 것이고, 그 자리를 피할 줄 아는 것이 무엇이냐면 틈을 주지 않는, 빌미를 주지 않는 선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을 곰곰이 좀 생각해 봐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악한 마귀가 좋아하는 것. 아, 이, 이 정도쯤은 괜찮아. 아, 한 번쯤은 괜찮아. 우리 가끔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완전히 넘어지고 그것 때문에 완전히 중독에 빠지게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 뭐냐 하면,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면 악한 마귀가 비집고 들어올 틈을 전혀 주지 말아라. 아, 아예 손도 대지 말라고 하는 것이고 아예 틈을 주지 말라고 하는 거죠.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유혹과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유혹, 유혹을 떠나는 것, 유혹을 피하는 게 가장 좋은 것이죠. 이것도 우리에게 좀 적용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내 약점이 무엇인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 약점이 우리가 찾아올 때 우리가 어떻게 피할 것인가, 그것을 생각해보고 적용해보면 좋겠습니다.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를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도둑질하는 사람의 특징 뭐냐면 이제 남의 것을 내 것으로 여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경계가 불분명한 사람이거든요. 그의 것은 그의 것이고 나의 것은 나의 것인데 그의 것을 나의 것으로 생각하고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타인의 것과 자기의 것을 분명하게 구분할 줄 아는 사람. 어, 이십팔 절의 말씀도 어, 십계명 중에 팔 계명에 있죠. 도둑질 하지 말라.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죠. 유대인에게는 굉장히 익숙할 것이고 또 그리스도인이 된 이방인들에게도 분명히 적용되어야 할 말씀인 거죠. 근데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가난한 자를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이 말이 왜 나왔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어, 무언가를 나누고 베푸는 사람들을 사람들은 덕망 높게 봤어요. 이 시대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나눌 때 자신의 것을 나누지 않고 남의 것을 가져와서 나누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의 것을 나누기는 싫고 아, 덕망을 얻고 싶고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받는 사람은 되고 싶으니까 남의 것을 가져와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나눔으로 어, 대신 덕망을 얻으려는 헛된 욕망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하지 말아라. 훔쳐서 나누는 사람 되지 말고 벌어서 나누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것을 받는 사람은 알까요? 모를까요? 모르죠. 받는 사람은 그냥 나눠주면 좋은 거니까 저 사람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 평가하고 사랑과 존경을 줄 수 있지만 이 본문이 보여준 건 뭐냐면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걸 이 본문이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옛사람은 하나님을 염두하거나 하나님을 인식해서 살지 않아요. 내 앞에 있는 사람만 보고 그 사람에게 칭찬과 사랑과 존경을 받기 위해서 몰래 남의 것 가져다가 나누면 사랑과 존경과 칭찬을 받게 되는 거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새 사람이 된 사람은 한 가지 더 염두해야 할 시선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시선인 거죠. 그래서 이 본문을 보면서 생각했던 게 뭐냐면 코람데오입니다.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와 함께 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지켜보신다는 사실을 염두하고 살면 이렇게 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보자면 무엇이 우리에게 중요한가? 사람에게 얻는 칭찬과 사랑과 존경, 우리에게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관점과 시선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 사람에게 받는 시선을 좋게 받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기쁘시게 자랑스럽게 볼 수 있는 인생을 사는 것이 훨씬 더 우리에게 중요하다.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모든 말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있죠. 그렇죠? 그런데 이 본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할 수 있는 말을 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할 수 있지만 아, 하는 말을 잘 분별하라. 그래서 어떤 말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더러운 말은 하지 말고 덕을 세우는 말을 하라. 아, 모두 이 덕을 세우는 말이 이렇게 항상 긍정적이고 항상 좋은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책망해야 될 것을 책망하는 말은 그 책망을 함으로써 오히려 그 사람을 하나님 앞에 바른 사람으로 세우는 덕을 세워주는 관계고, 그것을 그가 받아들일 때 어, 그것을 말한 사람과 그것을 듣는 사람의 관계도 아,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를 위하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더 관계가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착한 말, 좋은 말 하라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게 덕을 세우는 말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십구 절의 말씀을 좀 정리해보면 이런 것 같아요. 경우에 합당한 바른 말을 해라. 경우에 합당한 바른 말을 하면 그것은 항상 덕을 세우는데 중요한 선한 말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예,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좋은 말, 덕을 세우는 말도 어, 되게 중요한 게 그것을 한 방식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본문에서 중요한 어, 깨달음을 주는 거 하나는 어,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이 되기보다 쉽게 말하면 말 잘하는 사람, 그래 네 말이 맞아, 이렇게 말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보다 그 말을 잘 전달하는 사람이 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말하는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죠. 말 잘하면 듣고 나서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잘 전하면 그러면 오히려 덕이 잘 세워지고 관계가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 말은 우리가 말, 말을 어떤 태도로 해야 할 것이냐를 보여주기도 하죠. 두 가지를 우리에게 적용해야 할 것 같아요. 그것은 뭐냐면 말을 하되 내가 정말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하고 있는가, 이걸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볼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냥 내가 논리에 맞게 말을 잘 하는 사람인가, 말 잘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고 그것을 정말 진심으로 그를 위해, 우리 모두를 위해 잘 전달하는 사람인가. 전자가 아니라 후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이게 슬퍼하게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뭐냐면 그 성도가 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잘 지내려고 하죠. 이 본문이 보여주는 건 뭐냐면 사람과 사람이 잘 지내는 거 좋은데 사람과 사람이 잘 지내려다가 사람과 하나님이 멀어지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놓치는 경우, 이 사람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경우가 종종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과도 잘 지내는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도 바른 관계를 갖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이걸 잊지 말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그 안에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내가 성령님 안에 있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그래서 이것도 이걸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 같아요. 어, 사람과 잘 지내기 위해서 사람의 기분을 맞출 것인가? 우리 그런 거 잘 하잖아요. 눈치 보면서. 그런데 우리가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않는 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내가 이 말, 이 행동, 이 선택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우리는 이것을 잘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생긴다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은 그것을 하지 말아라. 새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것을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람 기쁘게 하다가 하나님 슬프게 하는 경우가 우리에게 종종 있잖아요. 그 실수가 우리에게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삼십일 절에는 버려야 할 것을 이야기해요.
악독, 독한 말, 독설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노함은 외적으로 드러난 분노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화가 나 있는 상태를 밖으로 표출해서 정확하게 행동으로 알려주는 거. 그리고 그 다음 분냄이라고 되어 있는 건 뭐냐면 드러내지 않은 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속으로만 아, 나 있는 화. 이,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를 복수심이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떠드는 것은 악담, 상대방에 대해서 악한 말, 험담하는 거고요. 그리고 비방은 욕설과 조롱하는 말. 어, 이런 것들은 모두 버려야 한다. 이게 새 사람이 된 성도가 해야 될 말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언어에 없어져야 할 것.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어, 성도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도 아직 바뀌지 않은 게 있다는 거죠. 그의 언어 생활, 또 그의 내면 생활, 이게 바뀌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바꾸어야 한다. 어떻게 바꾸어야 하냐면 삼십이 절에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친절하게. 이게 뭐냐면 그 온화한이라는 뜻인데 이, 이 단어를 사실은 사람들에게보다는 하나님께 훨씬 더 많이 써요. 그래서 하나님과 같은 마음, 하나님과 같은 성품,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서로 불쌍히 여기는 것, 서로 이심전심 된 거죠. 역지사지하는 거. 그래서 그의 입장에서 생각해주고 그의 입장에서 바라봐주는 거, 이것이 필요하고, 마지막 세 번째, 서로 용서하라. 이 용서가 값없이 은혜를 베풀라라는 뜻이거든요. 네, 네, 이, 이 세 번째 방점을 찍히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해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라. 하나님의 하신 것을 계속해서 닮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정리를 해보면 삼십일 절에, 삼십일 절에 있는 모든 것은 버려라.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전혀 가까운 것이 아니다. 그렇죠? 삼십이 절에 있는 세 가지는 모두 다 하나님의 성품과 가까운 거죠. 그러니까 옛사람과 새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는 옛사람은 하나님을 안 닮은 거예요. 그런데 새사람은 하나님을 닮아 있는 거죠. 하나님을 닮은 게 구체적으로 그의 언어 생활과 그의 내면 생활에 드러나야 한다. 이 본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결국 중요한 게 온화한 성품과 그리고 어, 긍휼하게 동일하게 같이 여기는 마음과 그 용서하는 것, 이거 내면에 있을 때 누가 알아주지 않잖아요. 이게 다 행동으로 드러나야 그래야 아, 저 사람이 이렇구나라고 알게 되는 거잖아요. 결국 행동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한다. 결국 오늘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총 일곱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거짓말, 분노, 틈을 주지 말아라. 그리고 선한 일을 해라. 그리고 덕을 세우는 말을 해라. 무엇보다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슬프게 하지 말라. 네가 가지고 있는 본래 성품을 버리고 하나님의 성품이 네 안에 채워지게 해라. 결국 전체 주제를 하나로 묶은다면 뭐로 묶을 수 있냐면 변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새 사람이 된 사람에게 반드시 변화가 있어야 된다. 그의 삶의 변화, 그의 마음의 변화, 그의 생각의 변화, 그의 언어 생활의 변화, 그의 성품의 변화, 전방위적으로 하나님을 닮은 변화가 있어야 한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변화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